파사쥬팝 십이 점 오 이 번 들어갈게. 자, 이 번 <clears throat> 어법 문제인데 이걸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지금 핑크색으로 이렇게 그 형광펜 쳐놨지. 자, 이 부분이 이제 문장 넣기 순서에 아주 좋은 단서가 돼. 어, 요 문제로 괜찮은 것 같아. 물론 어, 연결사 문제도 마찬가지다. 연결사 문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으니까 거기에 좀 집중을 하면서 보도록 하자. 자, 보자. The Mercator projection, 바로 뭐 메르카토르 투영도 뭐 이 정도로 하면 되겠지. 만들어진 언제? 천오백육십구 년 바로 Flemish 하면 플랑드르 지방의 지리학자 어, 제랄드스 메르카토르에 의해 만들어진 그 어, Mercator projection 투영도는 원래 만들어졌습니다. 당연히 얘가 뭐 주어니까 당연히 was지. 뭐를 위해서? 항해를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러면서 as 이건 전치사다. 뒤에 명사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가장 인기 있는 어떤 재현으로서 아니면 묘사로서 지구의 어디에? 종이 위에 있는. 그러니까 종이 위에서의 지구의 가장 인기 있는 어떤 묘사로서 이 지도는 진정 진짜 그림을 제공합니다. 뭐에? 바로 그 나라들의 형태와 direction, 방향의 진짜 그림을 제공합니다. 가장 현실과 가깝나 봐. 이 좋은 점이지. 그러니까 이제 additionally, 추가적으로 또 좋은 점 나올 거야. 그 거리들, 어디? The land masses 하면 대륙, 대륙 사이의 그 거리들은 are accurate, 또한 정확합니다. 어, 그러니까 좋다 이 얘기네. 그런데 논지가 확 바뀌지. 그러나, 그럼 이제 좀 안 좋은 점 나올 거 아니야. 그러나, 자, while countries, 나라들, 국가들, 어떤 국가들? 바로 적도 근처에 놓여 있는 국가들이 are in proportion. 자, 비율에 맞는 반면에 the farther, 이건 비교급이다. 네가 더 멀리 가면 갈수록 뭐로부터? 그 지도의 중앙으로부터 어디를 향해? 자, 꼭대기나 바닥을 향해 더 멀리 가면 갈수록 뭐다? 그 국가들의 크기가 더 커지게 됩니다. 자, 그러니까 꼭대기와 바닥이라는 소리는 무슨 얘기야? 바로 적도 쪽으로, 아니, 아니, 저기 극지방으로 가면 갈수록 그 나라들이 더 커지게 된다. 이 얘기다. 그래서 이제 따라서 나오잖아. 따라서 The Mercator projection, 이 투영도는 보여줍니다. 그린랜드를. 근데 얘는 어디 위치되어 있지? 얘가 위치되어 있으니까 located지. 어디? 바로 지도의 꼭대기. 어디? 북극 근처에 어? 그 위치된 그 그린랜드를 자, 뭐야? 크게 큰 것으로 보여줍니다. 뭐보다? 자, the continent of Africa, 아프리카 대륙보다 더 큰 것으로 보여줍니다. 음. 자, 그래서 실제로, 실제로, 실제로 아프리카는 어, 실제로 열네 배나 더 큽니다. 뭐보다? 어, 그린랜드보다. 실제 아프리카가 그린랜드보다 열네 배가 더 큰데 그린랜드가 더 크게 보이도록 한대. 그러면서 이제 또다시 다른 것도 열거를 갖다 붙이겠지. Antarctica, 바로 남극은 엄청나게 보입니다. 뭐? 그것의 남쪽에서의 극에 있는 위치 때문에인데 because 하면 주어 동사 와야 되는데 여기 명사 왔네.
그러니까 답은 이거네. 답은 because of가 돼야 되겠지. 자, 그래서 어, 말 그대로 Mercator projection, 이 투영도에 대해서 설명을 한 거야. 근데 전체적인 흐름이 처음에는 좋은 점을 얘기한 거야. 처음 좀 좋은 점 얘기했잖아. 진짜 그림을 보여준다. 그지? 그리고 거리도 정확하다. 그랬는데 문제점으로 제시한 게 뭐냐 하면, 자, 극지방에 있는 나라들은 괜찮은데, 자, 지도 중앙으로부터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어떻게 된다? 그 국가들이 커지게 된대, 국가들이. 그래서 따라서 그린란드, 바로 북극에 위치한 그린란드가 아프리카보다 더 크다, 커 보인다는 거야. 근데 실제로 아프리카는 열네 배나 더 크대. 그지? 그러면서 한 가지 더 예를 들었어. 남극도 커, 거대하게 보인대. 왜? 남극도 남쪽에 극지방에 있으니까 하는 논지로 전개가 됐다. 자, 그리고 특히 이제 연결사, 순서, 문장 넣기 대비하면서 이거, 어, 이거를 준비하면 되겠다. 자, 수고했다.